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앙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킹타이거 새우장과 깐새우장, 관자장도 있고요. 성게알도 올리고 연어알도 올려줬습니다. 요거는 버터주먹밥, 그리고 이거는 킹타이거 새우장 올린 덮밥, 계란 노른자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업체 아임파인다이닝과 함께합니다. 버터주먹밥 빼고 전부 아임파인다이닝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인데요. 이번에 정말 좋은 구성으로 준비해 주셨어요. 킹타이거 새우장이 만들기도 번거롭고 귀찮잖아요. 이렇게 편하게 내장만 제거해 드실 수 있게 준비해 주신답니다. 토핑은 제가 올린 거고요. 이렇게 내장만 제거하셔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새우장은 기존 새우장보다 큰 사이즈를 사용하셨다고 해요. 평소에 킹타이거 새우장이 궁금하셨는데 소량 판매도 없고 가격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하여 1인 세트 그리고 2인 세트 이렇게 만들어주셨어요. 1인 구성은 이렇게 킹타이거 새우장 1미랑 깐 새우장 6미, 2인 구성은 킹타이거 새우장 2미 그리고 깐 새우장 6미. 구성 너무 알찹니다. 오늘 8일부터 15일까지 일주일만 진행됩니다. 아임파인다이닝 킹타이거 새우장은 바로 통관되자마자 작업하여 신선도도 최상이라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 출시되자마자 먹어봤었는데 너무 간편하고 맛있었어요. 제가 만든 것보다 나아요. 그리고 먹고 남은 간장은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연어나 관자 등 이런 걸로 새로 담가 드시거나 간장 계란밥 같은 거에 활용하셔도 맛있고 알차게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아임파인다이닝에서 판매한 이 관자 횟감을 활용해서 관자장 만들어봤습니다. 킹타이거 새우장 궁금하셨던 분들 이 구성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너무 설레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유아볼. 맛있다. 와, 이것도 맛있다.
와, 크다. 안 짜요. 안 짜고 맛있어. 관자장. 이번엔 관자장 올려서 너무 맛있다. 이번엔 너무 맛있는데. 순삭이네. 마지막 관자장.
탱글탱글. 덮밥으로 마무리. 이것도 맛있다. 최고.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임파인다이닝의 킹타이거 새우장이랑 깐새우장 먹어보았는데요. 너무 편하고 너무 맛있어요. 저는 이 킹타이거 새우장을 자꾸 뜯는 맛, 그 질깃한 맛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다진 고추도 들어가 있어서 느끼하지 않고 하루 숙성시킨 건데 짜지 않아요. 그리고 깐새우장, 진짜 일반 새우장보다 사이즈도 크고 진짜 맛있었어요. 탱글탱글. 그리고 횟감 간자로 만든 관자장, 이거 추가해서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나는 킹타이거 새우장이 궁금했다, 혹은 많은 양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